소셜비즈에서 해당 릴스의 자동화를 설정해 놓았습니다. 고객 입장에서 이 릴스에 댓글을 남기면 고객은 소셜비즈에서 설정해 놓은 대댓글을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고 또 자동 디엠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소셜비즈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신 뒤 왼쪽 탭에서 게시물 릴스 댓글 답장을 클릭하시고 소재 추가를 클릭합니다. 소셜비즈에서는 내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모든 게시물과 릴스에 대해 자동화를 시킬 수도 있고 혹은 특정 게시물과 릴스에 자동화를 할 수 있습니다. 특정 게시물과 릴스를 클릭하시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내 계정에 올라온 모든 게시물과 릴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총 열여섯 개의 게시물이 노출이 되고 있어서 그보다 더 과거의 게시물을 확인하시려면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릴스의 경우에는 오른쪽 상단에 비디오 아이콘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 지금 바로 릴스를 업로드 하신 다음에 소셜비즈에 들어오시고 목록 새로 고침을 누르시면 바로 업데이트가 되어서 업데이트된 게시물 릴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은 하나 이상 선택이 가능하시고 저는 하나의 릴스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키워드 필터링인데요. 키워드 필터링을 설정하지 않을 경우에 내, 이 릴스에 댓글을 남기신 모든 분들께 디엠이 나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굿모닝이라는 키워드를 설정하고 싶은데 만약에 설정하지 않을 경우에 여기 댓글에 뭐라고 남기든 디엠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굿모닝 키워드를 설정하고 싶으시다면 설정으로 변경을 하시, 하시면 됩니다. 키워드는 크게 포함 키워드, 제외 키워드로 나눠지는데요. 포함 키워드는 해당 키워드를 댓글에 남겼을 때 디엠이 나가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굿모닝과 같은 키워드가 될 수 있고, 키워드는 여러 개를 추가하실 수 있는데 하나 이상의 키워드를 추가하실 경우, 예를 들어 굿모닝과 굿모닝 느낌표를 추가하실 경우 이 두 개의 키워드들 사이에는 서로 오어 조건이 적용이 되어서 고객이 어떤 키워드를 입력을 하든 디엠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외 키워드는 해당 키워드를 포함을 한 댓글을 남겼을 때 디엠이 나가지 않게 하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 나는 굿모닝이라는 키워드를 유도하고 싶은데 이 키워드를 입력하지 않고 친구를 태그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세요. 친구 태그할 때 골뱅이 기호를 입력을 하시니까 만약에 골뱅이 기호를 추가를 하시게 되면 굿모닝이라고 남기지 않고 단순히 친구를 태그한 분들께는 디엠이 나가지 않도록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댓글에 댓글 남기기입니다. 대댓글이라고 하죠. 예시를 보시면 유저가 굿모닝이라고 남겼을 때 자동으로 DM 확인해주세요 라는 대댓글이 달렸어요. 이런 대댓글을 설정하시기 원하시면 설정을 누르시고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시고, 설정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이제 유저가 댓글을 남겼을 때 아무런 대댓글이 달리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유저가 이런 키워드를 포함한 댓글을 남겼을 때 유저에게 보낼 디엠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메시지는 총 다섯 가지 메시지를 추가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는 텍스트 버튼, 텍스트 메시지와 carousel 메시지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Carousel 메시지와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효과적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줄 커피 레퍼런스 북에 대한 자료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면 carousel 연결 유알엘이라는 게 있는데 어, 메타 에이피아이 제한으로 메시지 안에는 피디에프와 같은 첨부 파일을, 첨부 파일을 포함할 수가 없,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 같은 스토리지 플랫폼에 내, 내가 공유를 하고 싶어하는 자료를 업로드하고 링크를 생성해서 그 링크를 여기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arousel 만드실 때 한 가지 놓치시는 부분이 버튼을 여러 개를 추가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 버튼을 추가하게 되면 나중에 이 버튼별로 클릭수를 확인하실 수 있어서 어, 이 버튼을 보통 씨티에이, Click to Action 버튼이라고 하는데 어, 버튼 명을 종종 변경을 해서 어떤 버튼이 성과가 더 도-, 좋은지 에이비 테스트도 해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번엔 자료 다운로드라는 버튼을, 버튼명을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바-, 아래 바로 보시면 자료 다운로드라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유저에게 보낼 답장을 설정하실 수 있고요. 이 답장에는 텍스트 답장을 하셔도 되고, 만약에 자료 공유라고 하면은 보통 carousel 연결 유알엘에 등록된 링크를 이 버튼 클릭했을 때 링크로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메시지 작성이 완료되었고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미리 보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제 여기서 저장을 누르시면 임시 저장, 저장 후 게시를 누르시면 해당 소재가 바로 라이브가 됩니다.